기술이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시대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교육과 가치관으로 전문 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대학. 한국폴리텍대학 전남캠퍼스. 한국폴리텍대학 전남캠퍼스만의 성공 시크릿. 최첨단 시설과 장비, 풍부한 실무 경험을 갖춘 전문 교수진, 체계적인 교육 과정, 끊임없는 교육 훈련 혁신을 통해 높은 취업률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취풍당당 폴리텍. 모두에게 열린 현장 중심 교육이 취업으로 이어지는 성공 취업 시스템. 졸업과 동시에 평생 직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취업은 역시 폴리텍 대학입니다. 부담 없는 등록금, 통학버스 무료 운행, 폭넓은 장학제도와 우수 학생에게는 해외 연수 기회를, 그리고 원하는 학생은 누구나 입사 가능한 기숙사 제공까지. 한국폴리텍대학 전남캠퍼스는 취업 및 사후관리까지 밀착 지도로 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실력과 열정이 넘치는 인재가 필요한 시대에 맞춰 우리 대학은 사 차 산업 관련 학과를 집중 개설해 학생들에게 더 큰 경쟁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뿌리 및 기간 산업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기계 설계, 그리고 캐드, 캠을 이용한 절삭 가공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스마트 팩토리 현장 기반의 자동화 시스템 또는 회전기계 등을 정비할 수 있는 심화 실습으로 전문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최근 졸업생들은 엘지 디스플레이, 엠코 테크놀로지, 글로벌 모터스, 화천기공, 엘지 이노텍, 녹십자, 그리고 금화 피에스씨 등의 국내 굴지의 회사의 테크니션으로 취업을 성공하였으며 각각의 위치에서 최고의 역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설비 자동화과는 에너지 설비 제작, 로봇 용접, 레이저 절단, 자동화 용접 등을 이용해 기계 장비의 보수 및 예방 정비 능력을 향상시키고 에너지 설비 전문 지식을 기초로 현장 기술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문 수요가 계속 증가할 반도체, 바이오, 친환경 선박, 신재생에너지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학과입니다. 졸업생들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전자, 한화솔루션, 광주 글로벌모터스, 동화약품, 엘지 디스플레이 등 국내 최대 기업에서 설비 엔지니어로 취업해 있습니다.
전기 자동화 시스템에 대한 이론과 실기를 기본으로 피엘씨 및 시퀀스 제어, 전기 설비, 전력 변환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을 익혀 산업 현장의 전기 자동화 시스템의 설계에서 제작, 설치, 검사, 조작, 유지, 보수까지 모두 컨트롤할 수 있는 고급 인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은 한국전력, 전자부품연구원, 금호석유화학 등에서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발전소와 플랜트 설비의 성능, 기능의 점검과 예측, 예방 정비, 보장 수리 등 에너지 산업의 핵심적인 인재를 양성하며 에너지 설비 분야의 운영, 관리, 정비, 검사뿐 아니라 조선, 차량 등 산업 설비를 제작 수리하는 발전 설비 분야의 멀티 테크니션이 될 수 있습니다. 실습 장비가 실제 발전소와 백 퍼센트 동일한 작업 환경에서 배울 수 있으며 취업생의 만족도가 높을 뿐 아니라 기업에서도 직무교육을 요구할 만큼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현재 졸업생들은 한전 케이피에스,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 오앤엠 등의 기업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융합형 기술인재 양성을 위한 러닝팩토리 창의 융합기술센터는 칸막이가 없이 제품의 전체 공정이 한 곳에서 연결되도록 다양한 교과 실습 장비를 갖춘 오픈형 공동 실습장입니다. 쓰리디 프린터, 에이알, 브이알, 레이저 마킹기, 로봇 용접기 등 주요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중고생 꿈나무에서부터 재학생, 졸업생, 기업인, 지역 주민 등 그 누구에게나 오픈된 공간으로 창의적 아이디어를 시제품으로 더 스마트하게 구현해 볼 수 있는 실습장입니다. 지역과 기업과 함께 성장하고 내일을 움직일 실력의 가치를 높이는 대학. 더 눈부시게, 더 크게, 더 깊이 있게 전문 기술 인재의 미래를 밝힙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전남캠퍼스.